네, 이제 이거 무한히 움직이는 거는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 만들어 놨는데, 이제는 마우스를 올렸을 때 focus on의 색깔이 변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변하게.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img 박스 안에 img 태그가 하나 들어있죠. 여기 밑에다가 img 태그 하나 더 써주겠습니다. 현재 폴더에서 img 폴더에서 on으로 바꿔주시고요. 다른 애들도 다 추가해주세요. 다 이렇게 추가해주세요. 그럼 밑에 것도 추가해줘야겠죠? 밑에 것도 다 밑에 하나씩 더 오게 추가를 해주세요. 아, 이 클래스도 같이 넣어놨어야 되는데. 여기다 클래스도 다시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위에 있는 거 W한테는 IM, H, O, normal이라고 할게요. NOR, normal image이라서 normal이라고 하고, 그리고 밑에 있는 on에다가는 H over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덮어줄게요. 이렇게. 다른 애들도 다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 전부 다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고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다 넣어 놓고 얘네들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왜 안 나오냐? 잠시만요. 아, 검정색인가 보구나. 아, focus on이 지금 검정 색깔이라서 안 보이는 거네요. 그래서 저희 이거 잠깐만 얘네 색깔 좀 black 말고 샵 DDD 이렇게 넣어 놓겠습니다. 그럼 여기 DDD 너무 연하네 또. 855 하겠습니다. 이러면 보이죠? 잠깐만 이렇게 해놓을게요. 다시 바꿀 겁니다. 원래 색, 검정색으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얘네들 이제 겹쳐줄 겁니다. 근데 사실 겹칠 때 뭐 position absolute로 겹쳐도 되는데 position absolute로 안 할 거고요. 일단은 둘 다 안 보이게 할 거고, 평소에 보여야 되는 애한테는 야, 너 평소엔 보여. 내가 마우스를 올리면 너 보이지 말고 다른 애가 보여. 뭐 이런 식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해줄 건데 일단은 img 박스 안에 있는 img죠. 야, 니네 일단은 보이지 마. display none 하고 있어. 보이지 말고 있다가 평소에는 img들 중에서 normal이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있는 애가 있죠. normal이라는 클래스를 가진 애는 여기 보시면 이거 normal이라는 클래스를 가진 애는 display가 block이야. 보이고 있으면 돼. 그러다가 내가 img 박스에 마우스를 올렸을 때는 디스플레이가 normal은 안 보여야겠죠? 마우스를 올렸을 때 normal은 보이면 안 되죠. 그리고 hover라는 클래스를 가진 애는 잠시만요. 네, 디스플레이가 block이 되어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만큼이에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F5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한 줄로 돌아오고요. 마우스를 올리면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focus on이 움직이는 거는 완료가 됩니다. 됐죠? 잠깐 끊었다 갈게요. 네, 이렇게 focus on 움직이는 거, 마우스 올리면 바뀌는 거 다 됐어요. 이제 그래서 얘네들 몇 가지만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밑에 한 줄 더 만들 건데, 원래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중간에 있는 애는 반대로 움직이네요. 네. 밑에 있는 애는 또 세 줄 중에 맨 밑에 있는 위에 거랑 똑같이 움직이네요. 그럼 이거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일단 두 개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겠고 일단은 세 줄로 만들어 줄게요. 얘가 복사되면 되죠. img list wrap이 복사가 돼서 하나, 둘 해서 총 3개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그래서 총 이렇게 만들어 놓고 확인도 해보세요. 잘 만들어져 있는지 확인도 잘 됐네요. 그런 다음에 중간에 있는 애는 반대로 움직여야 합니다. 애니메이션을 바꿔주는 게 아니라 저희 애니메이션 속성 중에서 야, 너 거꾸로 움직여 라는 애가 있었어요. 그는 애니메이션 어떤 거지? 잠시만요. 네, 움직이는 방향을 설정해주는 건 animation direction이네요. Direction이라는 애가 있고 reverse라고 넣으시면 야, 너 0에서 100으로 가지 말고 100에서 0으로 애니메이션이 진행돼 라는 뜻이 되고, 이제 확인해 보시면 반대로 가죠, 아까랑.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얘를 추가를 해줄 건데 여기다가 추가하면 다른 애들도 다 변경이 되니까 저희 클래스 하나만 더 만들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reverse 라고 하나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얘한테 animation direction을 넣어 줄 겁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애한테 reverse라고 추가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해 보세요. 잘 움직이나? 잘 되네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빠르다. 5초라서.
눈이 너무 아프네요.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제 애니메이션은 완성이 됐어요. 마우스 올렸을 때 색깔도 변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마우스 올리면 멈춰라 이거를 할 건데, 그거를 하기 위해 CSS 밑작업을 잠깐 해주도록 할게요. 그 밑작업은 뭐냐면 애니메이션 pause라고 하나만 만들겠습니다. Paused. 그리고 여기한테 애니메이션 run play state, animation play state paused 넣어주겠습니다. Animation play state paused. 이거 왜 넣어줬냐면 이 클래스를 추가해서 멈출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마우스를 이렇게 올리면 얘가 멈춰야 되죠. 그럼 얘가 멈추게 하려면 여기에 animation paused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애니메이션 이름을 까먹었어요. Animation paused를 클래스를 추가를 해주시면 왜 안 멈춰? 아, F5를 안 눌렀네요. 확인해 볼게요. 다시 붙여 넣을게요. 넣어주시면 멈춰요, 이렇게. 그럼 이게 마우스가 들어가면 다른 세 개한테 들어가면서 멈춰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jQuery 작업에 들어가면 되는데, jQuery 작업 들어가기 위해서 jQuery 링크 다 걸어 놨으니까 이제 jQuery 하면 바로 하면 되겠네요. 그럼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해주셨으면 잠깐 끊었다가 jQuery 작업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